이 안에 새가 그 좀 전까지 앉아 있었는데 사람이 지나다니고 하니까 또 날아가 버렸네요. 얘가 하필이면 이제 우리 그 문에서 가깝고 우리 문에서 한 3m 정도, 그리고 하필 여기다가 집을 놔둬가지고 집을 지어가지고 우리가 여기 데크에서 사람들 뭐 손님 접대하고 하는데 그냥 그 갑자기 후다닥 우리 아무 생각 없이 여기 지나다니고 하는데 그냥 새가 갑자기 후다닥 날아가 버리고 하니까 우리도 놀래고 자기네는 더 많이 놀랬겠지만, 그래가지고 하도 이제 걸리적거려가지고 요걸 갖다가 그 업소용 냉장고 위에다가 그냥 그 옮겨놨었거든요. 그랬더니 또 이 녀석이 또 안 들어가요. 참 희한하네. 그 말 안 듣고 참. 그래가지고 도로 여기다가 갖다 놨는데, 그래가지고 그 집을 또 이렇게 옮기고 해가지고 다시 그 어미새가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 했더니 좀 전에 보니까 요 안에 그 들어가서 알을 품고 있더라고요. 지금 알이 한 두 개, 겉에서 보이는 것만 두 개 이상인데, 두 개인데. 느타리 버섯이 맨 처음 올라오던 때하고 비교해가지고 별로 신통치 않네요. 그 비가 안 와서 그런가. 그리고 요쪽에는 좀 이게 이 표고용 그 통나무가 여기에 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 통풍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 그 곰팡이가 피더라고요, 하얗게. 그래가지고 그 곰팡이 이렇게 묻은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또 떼내서 지금도 곰팡이가 좀 있지만 이걸 떼내서 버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그 알코올 주정으로 그냥 그 뿌렸군요. 그랬더니 그 곰팡이는 많이 죽은 걸로 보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 데크에서 뭐 놀거나 뭐 얘기하고 있으면은 꼭 그 저 위에 그 기둥들, 저희 그 강선홍 입간판이나 뭐 저기 대나무 장대 위나 아니면 저기 고추대 그 위에 앉아가지고 우리가 뭐 비켜주기만 기다리고 계속 그 자기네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우리 눈치만 보고 우리가 좀 비켜줬으면 하고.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사진은 많이 찍어놨어요. 저기 방금까지 있다가 지금은 이제 빨래 건조대 위에 있네요. 아, 저놈도 우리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우리도 저놈 때문에 신경 쓰이고. 얼른 새끼 나와서 나가라잉. 여기는 이제 우리 고사리밭, 시자, 두릅밭, 그 돌배 주변에 돌배, 개복숭. 참 뭐 산이 여기가 14,000평, 그리고 오봉리가 3만 평. 그러다 보니 산에다가 뭐 이것저것 많이 심었거든요. 오늘 여기 와 보니까 이게 부분인데 이거 분명 백하수오거든요. 백하수오가 이게 재작년에 여기다가 그냥 밭에서 키우던 거 밭에다가 그 비료나 화학 비료나 퇴비 안 하고 키우던 걸 갖다가 여기다가 옮겨 심었는데, 근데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좀 <laughs> 몇 개가 보여요. 근데 이게 분명히 이제 우리가 뿌리로 심은 거에서 올라온 건 아니거든요. 뿌리에서 심었으면은 이제 올라온 거면 크게 올라왔을 텐데, 저것도 백하수오고요. 재밌네요. 이건 분명히 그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올라온 건데, 그럼 이 어디에 그 백하수오 큰 것들이 좀 있을 텐데, 찾아봐야겠네요. 아, 재밌네 이거. 여기는 이제 우리 돌배밭이고, 여기다가 더덕을 이제 요거는 이제 강원도에서 모종을 사왔어요. 3년 된 더덕을 갖다가 그 작년 봄에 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여간 뭐 이제 한 5년째, 재작년에 심었으면 6년째고 한 5년째가 맞아요. 가지고 요거는 며느리 집에 있었겠는데 요게 그 번져버리면 나무도 죽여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덩굴성 식물들이 제일 골치 아픈데, 근데 이런 덩굴성 식물들의 더덕도 덩굴성이지만 더덕이 이런 거에 지거든요. 지금 더덕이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더덕은 이파리가 4개거든요. 그러니까 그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